어저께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근단위를 많이 자극하고 근섬유를 자극해서 근력을 올릴 것인가에 대해 우리 SSL의 iso machine이 얼마나 효과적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제 영상을 통해서 계속 저희가 그 선수들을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들게 하고 이 저희들의 이 슈퍼캣이라는 이 장비를 위로 던지게 하면서 받게 하는 이런 동작들, 저거 전통적으로는 우리 한국에서는 많이 보지 못한 운동인데 왜 이렇게 저렇게 운동선수들을 저렇게 시킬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우리 정다음 코치하고 같이 왜 이렇게 우리가 이 슈퍼캣을 활용해서 운동을 시키는가에 대한 당위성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근력은 늘 우리가 생각할 때 수축하고 이완하는 것을 어느 정도 시간 동안에 반복했다라고 해서 내가 뭐 테니스 선수건 또는 육상 선수건 농구 또는 축구 선수건 우리 선수들이 갖고 있는 mentality는 내가 저 현장에서 그라운드에서 또는 필드에서 잘 뛰기 위해서 뭔가 관절을 조금 이렇게 bulk up 수준은 아니어도 약간 힘이 들어가 있을 만한 수준으로 이렇게 좀 근력 트레이닝을 해놓으면 그런 거 있잖아요. 마치 예전에 우리 브레이스, 우리 때는 그냥 아대를 차는 것 같다, 테이핑한 것 같이 좀 관절이 좀 뻑뻑해지고, 예? 조금 안정화되는 느낌이 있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위해서 근력 트레이닝을 하는 것만은 아니거든요. 저는 오늘 선수들이 실제적으로 직선주로에서 잘 달려야 된다고 하면 그 달리는 것에 이 근력이 어떻게 반영되느냐, 또는 유도 선수가 상대를 제압하고 맺히기 위해서 빠르게 이 친구가 나를 들어오는 동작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막아낼 수 없고 그것을 거부할 수 없을 만큼의 그 압도적인 힘을 발휘하게 하는데 이 근력이 사용되는 겁니다. 퍼포먼스를 실제적으로 도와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것과 관련해 가지고 저는 뭘 말씀드리냐면, 근력 트레이닝을 할 때 내가 아는 수준에서 끌어당기고 다시 내리는 것을 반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적인 현장에서 근력을 사용할 때는 절대적인 근력을 사용하는 그런 시간은 거의 없다. 그리고 그런 사례도 거의 없다. 내가 절대적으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힘을 100으로 본다면 maybe 한 30에서 40 이 정도밖에 사용할 수밖에 없는, 왜 그러냐면 이 시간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관절이나 근육이 빠르게 그 시간의 변인, 그러니까 타이밍이 너무 늘어지지 않고 짧게 가면서 힘을 쓸 수 있게 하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 다 주고 끌어오고 또 스쿼트를 할 때도 그냥 거꾸로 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땅에 다리를 대는 순간이 최고 성도 이 수준의 선수들이 0.2초 미만이에요.
어떻게 그 시간 안에 힘을 빠르게 쓰게 할 거냐. 이렇게 잡고 우리가 맺힐 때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상체를 쓰는 것도 그렇고 야구 선수들이 공 던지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근력 훈련을 해야 되겠다. 그런 차원에서 저희들의 슈퍼캣은 짧은 시간 안에 근육이 늘어나면서 수축하는 것 또는 버티면서 수축하는 능력을 올려주는 장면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들어놓은 상태에서요. 발목과 무릎의 이 근육이 수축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수축을 했다가 버티었다가 늘어나면서 힘을 쓰게 하는 요 장면을 어떻게 저희들이 보여드릴 거냐면 ready, go. 내렸다가 쭉 던져보시겠습니다. 쭉, 예, 다시 ready, go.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그러면 잘 보시면 무릎을 구부렸다가 펼 거예요. 펴는 거죠. 그러면서 펴면서 던져버리면 쭉 하면 대퇴사두근은 무릎에서 익스텐션 폈죠. 그리고 떨어지면 또다시 굴곡으로 들어가지만 사실은 굴곡 전에 어느 정도 펴진 상태를 유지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수축됐던 것을 유지했다가 또다시 늘어나는 장면이 지금 이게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힘을 쓰게 하기 위해서 잔발치듯이 시작, 이런 식으로 중력을 향해서 무게가 떨어질 때 관절이 그것을 받아내는 중간 정도 단계로 이렇게 훈련시키는 겁니다. 이건 발목과 무릎, 고관절에도 동일한 능력을 고취시킬 수 있고요. 이제는 하이. 좋죠. 예. 단지 이렇게만 하지 말고요. 이것을 한 발로만 하자는 거죠. 자, 준비. 한 발로 go. 잔발. 예. 이게 달리는 이 동작과 거의 흡사하게 가는 동작입니다. 자, 중간 단계. 예. 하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ipedal, 우리가 두 발을 교대하면서 갈 수 있는 준비, go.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반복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강코치님, 이게 오늘 굉장히 시범을 잘 보여주셨는데 결국은 들어 누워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 누워 있을 때 사실은 관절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죠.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우리 체간의 무게를 여기다가 넣지 않기 때문에 리듬을 먼저 찾고 이러한 리듬 속에서 힘을 쓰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더 중량을 많이 올려서 익숙해진 리듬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계속 이렇게 힘을 발휘하게 하고, 이것을 잘하면 그 다음 단계는 들어와서 이쪽에다 머리를 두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잔발 치는 거를 동일하게 볼 수 있어요. Go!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살짝 뛰어볼까요? 이렇게. 자, 그만. 하이! 그만. 네, 이런 식으로. 자, 시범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단에서도 얘기했지만 퍼포먼스, 즉, 뭐 무슨 종목이 됐든 간에 순간적으로 힘을 빠르게 발휘하고 점프하고 방향 전환하고 할 때 뭔가 고정적인 그 장비에 앉아서 무릎을 익스텐션, 익스텐션, 많은 중량을 갖고 익스텐션, 익스텐션 하면서 여기가 좀 뻑뻑해지고 단단해지면 그런 좋은 느낌, 신경 안정제적인 느낌. 이것이 퍼포먼스에 녹아나느냐하고 관련해 가지고는 전문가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좀 더 주의해야 되고 좀 더 전문적인 트레이닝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막 모방하는 트레이닝이 아니고 과학과 로직이 담겨 있는 트레이닝이 저희 SSL에서 진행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렸고요. 근력 트레이닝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안전하게 체계적으로 잘할 수 있을까에 관련해서 제가 약속한 대로 저희들의 SSL 트레이닝을 다 공개하겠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배우시고 또 좋은 트레이닝 효과를 맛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응원 한번 해드리죠. 우리 모두 근력 트레이닝의 매니아들 화이팅!